기상. 오늘은 이거를 한번 마셔보려고요. 오늘도 열심히 운동을 갑니다. 아마 이번 영상 마지막 운동이 될 수도 있어요. 제가 내일 아주 늦은 백신을 맞으러 가기 때문인데요. 백신 맞기 전날에 운동하는 거 별로 안 좋다고 해가지고 그냥 상체에 맞으니까 하체로 운동하려고요. 지금 드는 생각은 집 가서 빨리 밥 먹고 싶다. 배고프다. 오늘의 아침밥. 여기 보면 이렇게 있어요. 저도 이 카카오페이 공모주 청약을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월세만큼 번 거예요. 근데 어제 insta 무물하면서 잠깐 올렸는데 그런 소식은 어디서 들으세요? 라고 하는데 전 진짜 다 신문에서 봐요. 공모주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과 개념 같은 것들은 전문 서적으로 제가 공부를 하고 있고 했었고, 이렇게 최근 소식은 다 뉴스, 그래서 카카오페이가 상장을 한다라는 걸 알고 있었고, 이제 첫 100% 균등 배분 방식으로 한다. 그래서 증거금 90만 원만 있으면 받을 수 있다. 이런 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나 90만 원 통장에 있는데 넣어야지 하고 넣은 겁니다. 최근 동향은 거의 신문이나 아니면 네이버 경제 뉴스 기사로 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점심밥, 현미밥이랑 닭가슴살. 제가 엄청 슬픈 일 있잖아요. 오늘 마켓컬리를 시켰는데 제가 식단을 칼식단으로 먹으니까 오늘은 디저트를 정말 맛있는 거를 먹어보자 해가지고 마켓컬리에 뭐 있지 뭐 있지 하고 보고 있는데 새들러가 나온 거예요. 와플, 크로플. 그래서 그거를 야무지게 두 개를 담아놨는데 하필 그게 5배송이 나가지고 지금 약간 슬퍼요.
제조 원가는 어느 정도 될까요?
할 수 있는 강아지 출생신고 모바일 등록 서비스를 만들었고요. 여기서 저희는 출생신고 서비스를 통해서 10가지 이상 펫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B2B나 B2C의 다양한 커뮤니티 사업이라든지 데이터.
질문 없으시면 네. 이거나 배우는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는 좀비.
다수의 반려견들한테.
가계부 정리를 조금 하려고요. 가계부 정리를 미리미리 안 해놓으면 나중에 진짜 다 까먹어요, 제가. 그래서 항상 생각날 때마다 해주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밀렸어요. 아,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블로그 체험단으로 방문 예약하려고 하는데요. 12시 반 2인 예약 가능할까요? 네, 네, 네.
이거 어떻게 하죠?
라서 예전 직장 회식 때문에 그때는 앞다리로 버텨서 한 병은 마셨던 것 같아요.
네. 와.
약속했대요. 날짜 아직 말 안 했는데.
오늘은 시간 내서 책 좀 읽어야 될 것 같아요. 밖에서 저녁으로 그래서 고구마를 데웠어. 아, 뜨거워, 뜨거워서 좀 이따 먹어야겠다. 실물책으로 자꾸 집에 사놓은 거 안 읽고 딴 거 읽어가지고 제가 또 사고 싶은 책이 하나 생겼거든요. 이번에는 경제책 아니고 마이클 샌델의 공정하다는 착각이에요. 이걸 서점에서 봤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요즘 약간 이런 것들에 또 관심이 생겨가지고 얼른 이 책을 다 읽어야 제가 다음 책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거. 드디어 왔다. 내일 먹을 때. 오늘 배달이 안 와서 오늘 또 주문 바로 넣었거든요. 그리고 또 시킨 간식들. 그리고 두부. 끝.
내일은 제가 컨디션을 위해 늦잠을 잘 거라서 오늘 늦게까지 책을 읽었습니다. 안녕. 백신데이. 빼빼로. 나 빼빼로 선물 줄 거야? 짠. 오늘은 백신 맞기 전 보양식. 너무 맛있겠죠? 짱마탱.
우리 리정 안 왔지? 아, 한 명 나오겠네.
몽야한테 타이레놀을 오늘 받는 날이었어요. 오늘 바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햇반. 아, 근데 점심시간은 여기 언제지? 점심시간 1시부터인데? 빨리 가야겠다. 잘 먹고 올게요. 택시 타고 갔잖아. 나 쓰러질까봐.
정말 이 오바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할아버지도 그렇게는 안 해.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친구도 자취하는 친구 1, 2차 다 집에서 그냥 맞았다고. 본집 안 가고. 내가 너무 못 봤던 건가 싶더라. 딱 막 근데 너무 괜찮은 거야.
둘째 날에
아파셔? 이야. 응? 날씨 좋고 기분 좋고. 또 일로 왔어? <laughs> 아픈 사이에? 대단한데?
지금 왼쪽 팔 조금 무겁고 엄청 졸려요. 일하려고 노트북을 챙겼는데 엄청 졸려요. 아이고 이뻐라 막내 동생. 약간 택시 타고 우리 집 오면서 약간 현타.
현타 와야지. 연병이
백신 맞은 지 5시간 됐어요. 졸립고 살짝 몸이 으슬으슬하고 팔이 조금 무거워지고 있어요. 닭가슴살에 언양불고기 뺏어왔고 무생채, 야채. 엄마, 너무 맛있다. 아침에 일어나서 에그드랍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특식으로다가 에그드랍. 그리고 몸 상태는 왼쪽 팔 조금 뻐근한 거 말고 너무 괜찮다. 너무 엄살을 부렸다. 일어나서 일하고 있는데 먹으면서 일할 거예요. 원래 기본에 야채 추가해서 먹는데 야채가 없더라고요.
시작된 회사고 회사 할 수 있습니다. 독일의 시가총액 1위의 기업 불리는데 애슬레저 브랜드 한 2년 정도 뒤에 저희가 법인을 분리를 했으면 온라인에서 가장.
큰일 났다. 어쩜 좋니, 어쩜 좋니. 닭가슴살 다 먹었어요. 오늘 토요일인데. 오늘 토요일이라 큰일 났네. 내일 마켓컬리로 일단 급한 불을 꺼야 되겠고 오늘은 닭가슴살이 없어요. 사은품으로 왔던 이거를 먹을 겁니다. 오늘 아침으로 에그드랍을 먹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짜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제가 좋아하는 니트에 흰 원피스 입고 클리닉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클리닉 하러 갔다 올 거예요. 저는 샵 도착했어요.
I don't wanna lose my grounding, so you catch me not responding. And I press my lips together so you don't find any answers. I've been on my phone 6:30. Can't be texting you this early, 'cause I fall too fast and lose myself, and I want this to last. My friends, they see the patterns. I say it's different.
집 도착. 너무 배고파요. 제가 토크 영상을 찍는 날이라서 오늘 토크 영상 찍고 이따 올게요. 안녕. 안녕. 촬영 끝났어요. <laughs> 불태웠다. 너무 더워서 불이 완전 빨개졌어요. 네, 이제 얼른 정리하고 메모리 카드 옮기고 밥 먹어야 되겠어요. 오늘 너무 알찼어. 오늘도 너무 알차서 기분이 좋아요. 기분 좋아, 기분 좋아. 화이자. <laughs> 다음날 완전 멀쩡하잖아요, 저? 이거 <laughs> 팔 조금 드는 거 아픈 거 말고는 피곤함도 완전 가셨고 완전 체력이 좋아요, 여러분. 어떡해요? 너무 신난다. 배고파, 너무 배고파. 저녁밥.
강화율이야. 자, 콜라는 미스미스 서비스. 아, 네, 갑니다. 가요. 소주 맥주 다 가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여기요. 자, 병따개.
야, 특별히 부장님 옆에 앉아.
짠! 우리가 이 회사의 주인이다라는 생각으로.
밥 먹고 눕기. 이래서 수면 잠옷을 입으면 안 돼. 금방 다시 일어날 겁니다. 해야 할 일이 많기 때문에 핸드폰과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지금은 11시 7분. 지금 계속 일하고 있고요. 아마 내일은 편집을 하면서 보내는 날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일정상. 그러면 굿밤. 젝시믹스에서 레깅스 2개를 샀어요. 제가 원래 갖고 있던 검정 레깅스가 좀 불편해서 이번에 제가 원래 갖고 있던 좋은 레깅스에 다른 색상으로 이렇게 2개 1+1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일반 검정 양말. 이제 겨울이라 블랙 색상 양말 신을 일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샀고요.
다음은 완전 크롭 기장. 저 원래 입고 다니는 거에 검정색 버전으로 샀어요. 다 새로운 디자인은 안 샀어요. 새로운 디자인을 많이 찾아봤는데 딱히 끌리는 게 없더라고요. 오늘은 올블랙으로 입고 가볼게요. 저는 이렇게 오늘 옷을 입었어요. 이게 생각보다 단점이 몸이 제가 체격 자체가 되게 작다 보니까 검정색 입으니까 약간 더 왜소해 보이는 느낌이라서 다음부터는 또 컬러감 있는 거를 같이 매치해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아침밥 피낭시에가 너무 먹고 싶어서 같이 주문했어요. 대신 오늘 야채를 많이 <laughs> 먹기 위해서 피낭시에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블로그 체험단 데이라서 여기 신논현역에 왔어요. 강남 갔다가 어디 갔다가 엄청 돌아다닐 거예요.
확인은 했는데 또 보내야 돼 말아야 돼.
재밌겠다. 연극 끝나고 이동하고 있어요. 맛있겠다. <laughs> 아, 귀여워. 하이볼. 안엔 김치볶음밥. 맛있겠다. 코다차야 생각나. 코다차야. 이거는 고로케. 아, 여러분 한성 대박이죠? 맛있어? 확신의 맥주 안주. 하이볼 맛있다.
Gasoline on the fire you started in me.
No one can cancel me. I'm swaying along with the trees. The sun is falling and the water is starting to freeze. That's why I close my eyes when I'm across in the street.